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이죠. 예, 독해 연습 1강의 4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etition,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maintains the system of inequality in both schools and society. 이렇게 먼저 묶어놓고 이렇게 묶고요. 그러면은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와 사회 둘 다에서 불평등의 시스템을 유지한다. 경쟁 때문에 불평등이 생긴다. 이런 얘기겠죠. Supporting competitive systems is, 주어가 supporting이니까 is로 가져야 되고 경쟁 체제를 지지하는 것은 is the ideology of competitive individualism. 경쟁적 개인주의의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는 그냥 이념. 이념이란 말이 좀 어려우면 그냥 개념, 생각 뭐 이렇게 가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뭐 똑같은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린 지금 영어를 공부하는 거니까. 경쟁 체제를 지지하는 것은 경쟁적 개인주의의 이념인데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거는 부연 설명이죠. 예, 여기서 경쟁적 개인주의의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하면 설명해 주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이 that은 동격 접속사 that이겠죠. which로 바꿀 수가 없겠고요. On individual success and failure in life. 삶에서의 개인의 성공과 실패는 depends solely, solely는 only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오직 뭐뭐에만 달려있다. depend on이 달려있다라는 뜻인데 solely가 붙었으니까 오직 달려있다. 그나 그녀의 노력과 장점 혹은 공적이라고 했는데 공적보다 그냥 장점, 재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오케이. 이것이 달려 있고 that and that. 자, 그리고 이때 또 이렇게 병렬이죠. 오케이. 각각의 사람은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있다. 경쟁을 하고 성공을 할 수 있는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 오케이? 경쟁적 개인주의. 이런 거죠. 다음 discount. 아, discount. Discount는 원래 이제 할인하다라는 뜻인데 여기 보면 이제 고려 대상에 넣지 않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되어 있죠. 알아두시고. 이것은 그러니까 고려 대상에 넣지 않는다는 거는 그 쉽게 말해서 고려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Does not consider이 되는 거죠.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 강력한 영향력을. 뭐의 영향력이냐 하면 성별, 아, 인종, 성별, 계급, 다른 어떤 사람의 사회적인 정체성의 측면들, 이것들을 다 고려하지 않는다. On a person's chance for opportunity and success. 성공과 기회와 성공을 위한 어떤 사람의 가능성. 오케이? 예, 이게 on이 뭐냐 하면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해석이 안 되면 이렇게 보세요. Influence 영향력이죠. Of A on B예요. A가 B에 미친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A에 해당하는 게 여기까지. 성별, 계급 등등등이 성공 기회와 성공을 위한 어떤 사람의 가능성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 대상에 놓지 않는다. 그러니까 야, 너만 잘하면 다 성공할 수 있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1등급을 모두 다 받을 수 없는 것처럼, 그죠? 인종이나 성별 혹은 뭐 재능 이런 것들에 키가 150인 사람이 키가 2m인 사람을 농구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 이기는 거죠. 진짜 아주 뭐 몇만 분의 한 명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얘기죠. 그러니까 균등하지 않은 거죠. 동등한 모든 면에서 다 동등한 것은 아닌 거죠. 그렇죠? 경쟁적 개인주의는 place the blame for failure. 여기 보시면은 아니, 다시 다시 할게요. 이렇게 끊고 이 비난을 place the blame for failure 실패에 대한 비난을 squarely on people. squarely는 곧바로 directly야. 직접적으로 이 사람들에게 돌린다. 여기서 이제 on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난을 누구누구에게로 돌리다. place는 놓다, 돌리다라는 뜻이니까. 뭐보다요? 뭐보다? 사회적인 제도보다는. 그러니까 사회적 제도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탓으로 돌린다는 거죠. That privilege some people at the expense of others. At the expense of는 뭐뭇을 희생하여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희생해서 그러니까 다른 B라는 사람들을 희생해서 A라는 사람들에게만 특권을 주는 그런 사회적 제도. 그러니까 사회적 제도가 어떤 사람들에게만 특권을 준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특권을 받으니까 다른 사람들은 특권을 빼앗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만 이 사람들을 희생해서 어떤 사람들에게만 특권을 주는 그런 사회적 제도보다는 사람들에게 이 탓을 돌린다. 메시지는 분명하다. 승자와 패자 둘 다 deserve는 뭐뭐 할 만한 자격이 있다. 뭐뭐 받아 마땅하다. What they get 그들이 얻는 것을 받아 마땅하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what they get은 뭐냐면 성공 아니면 실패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네가 잘했으니까 열심히 했으니까 성공하는 거 마땅해. 실패한 사람들은 야, 네가 못했잖아. 너가 안 했잖아. 마땅해. 이렇게 한다는 거죠. 너무 좀 그렇죠. 그죠? 개인주의는 매우 다릅니다. 개성, 이거는 개성이, individuality는 개성이에요. 개성하고는 매우 다르다. 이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개성이고.
Which is the growth of each person's unique and full characteristic. 각 사람들의 독특하고 완전한 특성인 특성의 성장인 개성하고는 다르다. 경쟁적 개인주의는 사실상 hinders, 방해한다. The growth of individuality in people. 사람들에 있어서 개별 개성의 성장을 방해한다. 왜? 다 똑같이 다 국영수 공부에 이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개성, 어떤 친구들은 음악을 잘하고 어떤 친구들은 미술을 잘하고 체육을 잘할 수도 있는데 방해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그쵸? 천천히 읽어보시고 여기까지 4번 수업은 마무리할게요.